여러분, 사람들이 평생을 살아가면서 서로가 서로에게 갖춰야 될 예의가 있지 않습니까? 또 지켜야 될 예의가 있고요. 이걸 우리가 덕목이라는 말로 표현하게 됩니다. 관계성 속에서, 공동체 속에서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또 도리를 다하는 것, 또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의 자신을 그 보여주는 것, 이 모든 것들을 덕목이라고 표현하게 되는데, 신앙인으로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지도하는 다양한 덕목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본문의 말씀을 관찰해 보게 되면 세상을 살아내는 덕목 가운데 하나가 바로 십사 절 끝부분에 나오는 말씀으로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오래 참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래 참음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덕목이 되는 것이죠. 자, 앞으로 이제 추위가 지나게 되고 이제 봄이 오게 되면 여러 종류의 꽃들이 형형색색으로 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꽃 박람회들이 이제 열려지게 되는데요. 그 중에서 튤립이라는 꽃이 있거든요. 빨강, 노랑, 분홍색 이런 색깔로 이제 튤립이 그 종이 개발돼서 펴지게 되는데, 수백 년 동안 시도했던 것이 흑색 튤립이라 그래요. 검정색 꽃을 만들어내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색들은 그래도 어떤 품종 개발을 통해서 성공했는데 이거 흑색, 검정색의 이 꽃잎을 만들어내지 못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것을 하려고 애를 썼는데 네덜란드 육종 전문가 한 명이 성공을 해냈습니다. 헤르트 하헤만이라고 하는 그 박사인데요. 어릴 때부터 이 튤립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었고 흑색 튤립을 만들어내는 것이 꿈이었다 그래요. 그래서 스물세 살 때 튤립 품종 개량 연합회 회장이 됐어요. 어, 본격적으로 튤립 어, 개량에 착수해서 칠십구 년 오월에 시작해서 어, 칠 년 정도 걸렸는데요. 천구백팔십육 년 이월에 흑색 튤립을 하나를 만들어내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화초세계에서 이게 이제 달 착륙한 것 같은, 그러니까 처음으로 달에 착륙한 것 같은 이제 그런 대형 사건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상품화 되려고 하면 굉장히 또 많은 몇십 년의 또 세월이 흘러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 품종 개발한 것이 뭐 한 뭐 칠 년 정도 지났고, 그리고 앞으로 이것이 이제 그 상품화 돼 가지고 그 모든 나라에 퍼지기를 그때까지 기다리게 되면 한 이삼십 년 정도 걸리게 되니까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고 굉장히 오랜 시간 통해서 흑색 튤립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영국의 금잔디도 마찬가지인데요. 우리가 뭐 잔디잔디 금잔디 노래도 있는데 이 금잔디도 하루아침에 된 것은 아닙니다. 그 어느 금잔디가 깔려있는 그 정원에서 그 손님이 물어봤어요. 이 금잔디가 이게 그 어떻게 이렇게 아름답게 만들어졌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주인이 이렇게 대답을 했답니다. 이건 십일 대나 걸려서 다듬어진 겁니다.
그러니까 금잔디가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니라 조상 십일 대를 쭉 내려오면서 이 금잔디가 만들어졌다는 거죠. 이게 무슨 의미냐 하면 오랜 세월 동안 참고 인내함을 통해서 결과가 만들어졌다, 이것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러분과 제가 사는 세상은 저를 포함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이건 나한테 하는 소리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참 급해요. 오래 참음이 이게 잘 그 적용이 안 되고 인내력이 그 많이 바닥이 났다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조급하고 바빠졌습니다. 운전자를 조사해 보게 되니까요, 교통신호가 녹색으로 딱 바뀝니다. 출발에 녹색으로 바뀌고 나서 영 점 오 초 내에 차가 출발하지 않으면 뒷차 운전자가 짜증내 빵 한단 말이죠. 왜 빨리 안 가냐? 이 녹색 바뀌었는데도 오 초야? <laughs> 이게 빵 한단 말이죠. 짜증이 난다 그 말이에요. 그 정도로 왜 조급하단 말이에요. 컴퓨터 앞에서 화면이 바뀌어지기를 기다리게 되는데 한 삼 초가 지나도 안 바뀌어지게 되면 아우 하고 짜증이 난다는 거예요. 빨리 화면이 바뀌어져야 되는데 안 바뀌어진단 말이죠. 우리가 이제 어떤 그 뭐 관람을 한다거나 또는 공연장에 들어가게 되면 매표소에서 큰 돈 내고 잔돈을 거슬러 받는 그런 시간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엔 뭐 카드로 많이 찍게 되는데 돈을 받을, 거슬러 받을 때에 삼십 초를 넘게 서서 어정어정 되게 되면 뒷사람이 짜증을 내는 거예요. 돈 받을 사람 지가 받아야 되니까 기다리고 있지만 그 다음 사람이 굉장히 짜증이 난, 왜 빨리빨리 안 하고 왜 잔돈 미리 준비 안 하고 이런 불만이 속에서 나온다는 거죠. 그런 거 여러분들이 경험했을 줄 압니다. 돈 받을 사람은 받아야 되니까 기다려요. 그런데 그 다음 사람은 왜 미리 준비를 안 해갖고 와가지고 카드로 긁든가 아니면 잔돈을 준비하는가 그래야지 왜 저기서 어정어정 대고 기다리게 하느냐, 짜증이 난다는 것이죠. 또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삼 분을 넘게 되면 그것도 역시 짜증이 난다는, 확 걸어갈까 이런 생각이 든다는 거죠. 걸어가는 건 더 많이 시간이 걸리겠죠. 택시를 기다리는 시간이 오 분이 넘게 되면, 어, 절반 이상 포기하고 다른 방법을 찾는다 그러고요. 낚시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한 곳에 안쪽으로 앉아가지고 오랜 시간 이 낚싯대를 들여다봐야 되는데 한 곳에서 세 시간 동안 낚시를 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게 되면은 십중팔구 자리를 옮긴다. 이렇게 계속 앉아서 하게 되면 하나라도 걸릴 터인데 옮기니까 더 못 잡게 되는 거죠. 여기 있는 모든 사례들을 보게 되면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경험하는 사례이고 어쩌면 이게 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어, 들기도 합니다. 근데 현대인들을 보게 되니까요, 일곱 번 넘어지면 여덟 번째는 그냥 아예 자리에 누워버린다 그래. 에이 모르겠다고 포기해버린다는 것이죠. 성경에는 그렇게 하지 말고 오래 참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오래 참음 또 인내라고 표현된 두 개의 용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난에 직면했을 때에 낙심하지 말고 굳건하게 견뎌내라, 그런 의미로서 오래 참음이란 용어를 쓰기도 하고요. 욥의 인내를 가리킬 때에 사용된 말이 바로 이런 말입니다. 고난에 직면했을 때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견디라, 이런 의미로서 욥의 인내를 얘기한 것이고요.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는 갈라디아서에서 사용된 말로 성령의 네 번째 열매에 있지 않습니까? 오래 참음이라고 있고, 또 야고보서에서도 사용된 말인데 오랜 시간을 견딘다는 이제 그런 의미가 있어요. 예를 들면 농부가 이제 그 추수할 때까지 씨를 뿌리고 기다리고, 기다려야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씨를 뿌리고 갑자기 뭐 열매가 막 자라는 것이 아니고 그때까지는 열매가 싹이 나서 열매가 맺힐 때까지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조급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뭐 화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정해진 날짜까지 기다리게 될 때에 열매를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무조건 그 정해진 시간까지 기다리는 것을 얘기를 하게 되는데요. 또 성경의 구약에도 보게 되니까 이 하나님의 오래 참음에 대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을 표현하더라고요. 시편 백삼 편에 보니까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는 것을 지금 말씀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우리의 잘못, 우리의 허물, 우리의 실수, 우리의 약점들에 대해서 잘못할 때마다 다리몽댕이를 부리뛰거나 팔 부러뜨리는 것이 아니라 참으시는 거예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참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도 오랜 계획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 이 땅에 보내실 때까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이천 년이 지난 시간 동안 기다리셨잖아요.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지금 벌써 이천 년이 넘어갔단 말이죠. 조급하지 않고 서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인내하시면서 우리를 기다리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성경에서 가르쳐준 덕목을 따라서 이 오래 참음에 대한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신앙의 기초가 단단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한 것이고요. 이 기본을 잘 만들어가는 시간이 필요한 거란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니까 이런 그 예들이 많이 있는데요. 아브라함에게 지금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아들이 필요해요. 급한 거예요. 뭐 딴 데는 지금 막 자 아들 막 낳아가지고 그 부족들을 강하게 만들고 뭐 재산도 물려줄 사람도 있게 되고 튼튼하게 이제 그 울타리를 만들어 놨는데 아브라함은 없어요. 이제 급한 게 아들인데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실 만한 능력이 없으신 하나님이 아니심에도 불구하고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굉장히 오랫도록 참도록 하시는 것을 봅니다. 기다리게 만드신단 말이죠. 그런데 이 모든 과정이 어떤 과정이냐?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도록 신앙을 다지는 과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겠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으라. 이거를 이 아브라함에게 훈련시키고 알려주는 그런 과정이란 말이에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믿음의 조상이 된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도요, 갑자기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래 참음이 필요한 것이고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급하게 서두르는 사람치고 신앙이 자라가는 사람은 없더라 그 말이죠. 그리고 이 오래 기다림 속에서 그 인내가 가능한 이유가 뭐냐 하면 믿음이 있으니까 기다리게 돼요. 믿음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기대하게 되고 의지하게 되고, 믿음이 있으니까 소망이 생기게 되니까 우리가 인내하고 기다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지금 이만큼 된 것도 어느 날 갑자기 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내를 통해서 오래 참음을 통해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이렇게 만들어 놓으신 거죠. 우리를 양육하신 것이고 우리를 관리해 놓으신 겁니다. 오래 참도록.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단계 단계 넘어가면서 믿음이 커가게 만들어 놓으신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부르신 사람들을 보게 되면 이 오래 참음을 통해서 믿음을 다지게 되고 반석 위에 집을 세우는 것처럼 튼튼하게 그런 집을 세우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우리는 조급하기 때문에 그냥 기나긴 시간들을 못 견디고 빨리 뭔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형태만 만들려고 하다 보게 되니까 신앙의 모습은 있지만 그 내용이 능력이 없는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겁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로서 능력 있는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능력은 하나도 없고 모양만 가지고 껍데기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게 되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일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게 되죠. 이를테면 오래 참음이 없이 인내의 훈련이 없이 서둘러서 직분자가 되거나 직분을 주게 되면 덕을 세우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오래 참음을 통해 준비된 사람들이, 이런 사람들은 결국은 나중에 되더라도 늦게 되더라도 먼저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이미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준비된 사람은 언제든지 끝이 좋아지게 되는, 마지막이 좋아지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오래 참고 인내하게 만드시면서 믿음을 튼튼하게 만들도록 이끌어 가는 거죠. 모든 일이든지 신앙도 그렇고 여러분 개인의 삶도 그렇고요. 조급하게 서두르는 것 치고 결과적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품 자체가 오래 참으시는 성품인데 이 성품을 우리도 닮기를 원하시는 것이고요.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다리라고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잘 안 될 때가 있잖아요. 마음 조급하죠. 근데 여러분 성경 속에 아브라함보다 급한 사람이 없을 겁니다. 아들이 당장 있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이십오 년을 기다리게 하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이만큼 기다리게 하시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지금 여러분들이 힘들 수 있고 어려울 수 있는데 기다리게 하시는 과정입니다. 참게 하시는 과정이고 인내를 훈련하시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믿으시면서 소망을 가지시고 기다리면서 여러분들의 일들을 해나가다 보게 되면 믿음도 커지게 되고 원하는 것도 얻게 되고 이루게 되는 것이 있어요. 자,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면서 우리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도 여러 가지가 많이 있거든요. 뭐 특별히 보약을 먹어서 건강해지는 것, 그보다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날마다 여러분들이 먹고 있는 어, 세끼 밥에 이 건강이 들어있단 말이에요. 되게 단순한 것 같거든요. 특별한 것 없습니다. 우리 배고프니까 뭐 날마다 세끼 밥 먹는단 말이죠. 이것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가장 기본적인 건강을 유지하게 만들어 놓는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성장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특별히 이걸 해야 되고 저걸 해야 되고 여기 참석해야 되고 이걸 해야 되고 이런 것들보다도 꾸준하게 예배 자리에 와서 하나님 예배를 드리다 보게 되면 우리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믿음이 자라게 되고 훈련이 되어서 신앙이 커지게 돼 있단 말이죠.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아무것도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래 참음을 통해서 예배의 자리에 꾸준히 지키는 오래 참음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들을 감당하게 되고 이 일을 통해서 세상에서도 우리의 존재감이 증명이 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오래 참음으로 세상을 살아내는 이 덕목을 보여준 사람들이 바로 이스라엘 민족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도전을 좀 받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돼요. 이미 이 사람들은 아브라함 때부터 이 오래 참음에 대해서 훈련을 많이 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나라 없는 이천 년의 방랑자의 나그네의 삶을 살았습니다. 예수님이 돌아가신 이후에 그 유대 이스라엘이 완전히 무너져 버리, 로마에 완전히 무너져 버린 그 이후에 나라가 완전히 없어져 버리고 말았단 말이죠. 그러더니 나라가 완전히 사라진 것이 아니고요. 어, 천구백사십팔 년, 거의 뭐 이천 년이 다 돼서야 그 조상들이 살던 그 중동 지역에 지금 강원도만한 땅덩어리에 지금 현재 이스라엘 나라를 세워 독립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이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거기에 황무지들이 많이 있는데 황무지를 개간을 하게 돼요. 소금기로 쩔어 있는 땅이거든요. 사 년 동안 그 땅을 소위 말하는 그 빨, 땅을 빨 정도로 염분을 제거를 합니다. 땅을 빤다는 표현을 쓸 정도로 그렇게 인내하면서 그 땅에 소금기를 제거를 했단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 작물을 심어서 거기에는 키부츠란 공동체를 만들고 식물들을 자라게 만들어 놓은 거죠. 갈릴리 호수라든가 요단강에서 물을 끌어다가 그 사막을 갖다가 전부 다 그 옥토를 만들어냈어요. 식물들 자라게 만들고 과실을 심었단 말이죠. 이런 모든 과정들을 보게 되니까 오래 참음을 통해서 나라도 이루었고 녹색지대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사막을 개간해서 지금 옥토를 만들어 간 것이란 말이에요. 이런 것처럼 영적인 성장도 그냥 되는 게 아니라 시간이 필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몸이 자라는 것을 못 느끼잖아요. 여러분들 어린 아이들이 성장해 가는데 가끔 볼 때 많이 컸다 많이 컸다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돌아보시게 되면 내가 언제 얼마큼 컸는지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자라가는 거죠. 누가 알아보는가? 남들이 알아보는 거예요. 어린 아이들이 컸을 때에 우리가 종종 우리 교회 오는 아이들이 있잖아요. 근데 애들이 커요. 근데 이 크는 거 본인은 잘 모르는데 주변에 다른 어른들이 어, 얘 많이 컸네 컸네 이렇게. 그래서 애들이 쑥쑥 자라갑니다. 그러더니 어른, 훌쩍 커서 어른의 키를 넘기는 그런 데까지 자라가는 경우들이 있다는 말이죠. 영적으로도 마찬가지거든요. 나는 잘 모르, 신앙이 자라가는지 잘 모르는 거예요. 그냥 꾸준히 우리는 예배 드렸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해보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살다 보게 되니까 나는 잘 모르지만 주변의 사람들이 이제 알아보는 거죠. 아, 은혜를 받고, 받았구나. 믿음 있는 사람이구나. 정말 저 사람이 예수를 진짜 믿는구나. 근데 그렇게 남들이 다 우리를 알아보게 되는 거란 말이에요. 뭐 예수 믿는다고도 좋아진 것도 없고 나아진 것도 없고, 근데 오래 참음으로 자리를 지키다 보게 되니까 어느덧 어느덧 믿음의 자리에 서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 본문의 말씀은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오래 참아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다른 것도 중요한데 모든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아라. 그러니까 예수님께 인도하는 그 일에 대해서 오래 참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이렇게 선포를 했어요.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여러분, 우리가 이제 그 좋은 의미로 전도를 해요. 예수 믿으라고 권한단 말이죠. 내가 은혜를 많이 받아서 내가 한번 예수 믿으라고 말하게 되면 남편도 그 다음에 그 아내도 아들도 딸도 뭐 부모님도 어머니도 아버지도 내가 이렇게 말하게 되면 예수 믿을 것처럼 생각이 되는데 아니에요. 그렇게 잘 안 나오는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히게 힘들고 어렵단 말이죠. 여러 번 얘기를 합니다. 한 번에 안 나게 한 번 두세 번 얘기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한 말대로 교회 나오지 않고 예수 안 믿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하는 줄 아십니까? 텄어. 텄어. 아무리 얘기해도 안 되는 거긴 텄어. 이게 달, 여러분 단정한 경우들이 많단 말이에요. 이게 완전히 이건 꼴통이야. 이게 안 됐어. 근데 여러분, 한두 번의 전도를 통해서 몇 번 말했다 그래서 예수 믿게 되는 경우들은 정말 특별한 거예요. 이건 정말 특별한 은혜를 받았을 때에 그런 경우도 있어요. 야, 교회 가자 그랬을 때 알았어 그러고 오게 되는 사람은 정말 이건 특별한 사람이에요. 정말 복 많이 받은 사람이 있어. 선교 역사, 전도 역사를 보게 되니까요, 서아프리카의 선교사 파송이 돼요. 아프리카에. 그리고 최초로 한 명의 개종자가 나올 때까지 십사 년 걸렸어요. 이슬람이고 그 다음에 또 우상숭배하는 사람, 그런 땅에 예수 믿으라고 복음을 전한 아프리카 선교사 가서 십사 년 만에 첫 한 명을 건졌다니까요. 동아프리카에서는 십 년 걸려가지고 한 명의 예수 믿는 사람 만들어냈고요. 뉴질랜드, 우리 김다솔이 가 있는 뉴질랜드에서는 최초의 세례 교인이 나올 때까지 구 년이 걸렸습니다. 뭐 지금은 다 예수 믿는 사람 많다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그 땅에 거기 원래 죄인들이 가던 유배지나 마찬가지, 영국의 유배지나 마찬가지인데 예수 믿는 사람 세례받을 사람이 나올 때까지 구 년이 걸렸단 말이죠. 타히티라는 섬인데 거기서 예수 믿는 생길 때까지는 십육 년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교사들을 얘기할 때에 인도 선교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사람이 윌리엄 캐리라는 사람이거든요. 구두 수선공이었다가 예수 믿고 은혜 받아서 신학을 공부하고 선교사로 파송된 아주 대단한 인생 역전을 이뤄낸 사람인데요. 힌두 교인을 개종시키기, 개종시키고 세례를 받기까지 칠 년 동안, 그 한 명을 위해 칠 년 동안 그 오래 참음의 시간을 그 보낸 거란 말이죠. 여러분, 금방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 송이의 검은 튤립을 얻기 위해서 칠 년 기다리고 번식을 위해서는 이삼십 년의 세월을 기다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몇십 년 기다린다 해도 결코 더딘 것이 아니고요. 내가 죽은 이후에 예수 믿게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자기가 죽은 이후에도 예수 믿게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기도를 많이 했던 그 사람이 이제 자기가 그 전도를 했는데 죽을 때까지 예수 안 믿다가 죽은 다음에 예수 믿었다라는 것을 그 간증했다, 그런 얘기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이 예수 믿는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쉬운 것이 아니라 오래 참음을 통해서 열매를 맺게 된다는 것이죠. 특별히 가족을 인도하는 것 이 자체가 이게 정말 쉬운 게 아니거든요. 남들은 쉬운데 가족이 잘 안 되는 경우들이 많죠. 남들은 전도하기가 쉽고 남들에겐 전도를 해서 전도왕이라고 이름 불려진 사람이 있는데 자기 가족은 전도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 정도로 가족이 신앙생활하는 것이 힘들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다 그 수용하고 참으면서 계속해서 예수를 전해서 예수를 알리는 것은 계속해서 끝까지 해야 된다는 얘기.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 하면은 믿을 때까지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죽을 때까지 하는 것이죠. 다르게 표현하게 되면. 근데 이렇게 이 사람들을 대하면서 우리가 오래 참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사람들이 사람들에 대해서 인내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두 가지 방법이더라고요. 이를테면 이제 아들이 아버지한테 참는 거예요. 아버지가 막 혼내고 억압적인 아버지입니다. 근데 아들이 그 아버지에 대한 불만이 많아요. 그런데 아버지 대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참아야 돼요. 직장에서 상사가 뭐라고 그 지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주 굉장히 그 합당하지 못한 그런 막 지시, 무시하는 그런 지시를 한단 말이죠. 억울하고 속상한 일을 막 만들어내는 겁니다. 근데 거기다 대, 말대답하고 꼬박꼬박 대들었다가는 쫓겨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만둬야 될 수밖에 없. 그만둘 각오하지 않고서는 그 어떤 그 대들 수 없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때로는 할 말하지 못하고 억울하고 속상한 감정들을 마음속에 쌓아놓는 거죠. 참는 거예요. 이것도 마음속에 계속 내가 참자 참는 거란 말이죠. 막 분노가 치밀어 오를 때에 이 분을 눌러가면서 마음속에 막 꾹꾹 눌러 참다 보게 되면 한이 맺히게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 이제 원한이 맺히게 되죠. 그리고 이런 한이 맺히면서 멸시라든가 증오감, 혐오감이라든가 뭔가 어떤 미운 증오감들이 차가지고 성격이 삐딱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욱 하고 터지게 되면 이 사고치게 되는 거예요. 이 감정 컨트롤 관리가 안 돼가지고 큰 사고를 치게 되는, 이게 갑자기 팡 터지게 될 때에 잘못된 일을 만들어가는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참는 것은 잘못된 방법입니다. 한순간에 폭발할 그런 위험성 있고 이런 오래 참음은 바람직한 오래 참음이 아닌 거죠. 이게 소극적으로 참는 방법인데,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오래 참는 방법인데 어떤 것이냐면은 분노가 관계 속에서 치밀어 오를 때가 있잖아요. 막 화나고 억울하고 속상하고 막 그럴 때 있잖아요. 왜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런 때 많잖아요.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것 때문에, 상대방이 나한테 워낙 부당하게 요구하기 때문에 뭐 정말 기분이 나쁘고 속상할 이런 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하는가? 이 분을 그때 터뜨리는 것이 아니라 어떤 분은 주기도문을 외운다 그러더라고요.
확 하고 올라올 때 주기도문을 외운다. 어떤 사람은 사도신경을 암송하면서 분을 가라앉힌다 그래요. 심지어 어떤 분은 물을 입에 물은다 그래요. 그래서 삼 분이 지나가기를 기다린다 그래요. 화가 나가지고 막 분노를 터뜨리려고 금방 말하게 반응하게 되면 막 나쁜 소리가 나갈 터인데 물을 입에 물었기 때문에 말을 못하니까 삼 분을 기다리게 되면 이제 우라통이 터지던 것들이 좀 가라앉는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저는 막 밤에 막 산에 돌아다니면서 막 화나는 거 참았습니다. 막 산에 막 돌아다니면서. 근데 이렇든 저렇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 삶에 개입하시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내 마음이 이런데 내 삶에 개입해 주세요. 이 분노와 이 억울함과 이 속상함을 해결할 수 있도록 내 삶에 개입해 주세요. 하나님에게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도움 받는 이 방법이 가장 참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래서 뭐 사도신경도 외우고 주기도문도 외우고 산에도 돌아다니고 막 물도 입에 물고 그러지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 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가 배우는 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성품이 오래 참으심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 나에 대해서 참으신 하나님을 우리가 깨닫게 되는 거죠. 내가 실수했을 때, 잘못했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내가 반항했을 때, 그때 나를 책망했거나 나에게 징계했더라면 내가 여기 있을 수가 있겠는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오래 참으셔서 나를 이 자리에 올려놓으셨겠는가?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참으셔서 우리로 하여금 예배자가 되게 만들어 놓으셨겠는가? 하나님 오래 참으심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고 깨닫게 되면 우리도 충분히 참고 인내하고 견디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사랑은 오래 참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거든요. 사랑의 특징 가운데의 첫 번째 특징이 오래 참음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다고 우리가 고백을 하게 될 때에 결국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나를 향해서 오래 참으시는 분이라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오래 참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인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원래 우리가 오래 참을 수 있는 인격 성품이 안 돼요. 우리는 그런 만한 어떤 그 인격을 가지지 못했어요. 근데 성령께서 우리로 하여금 참을 수 있게 만들어 놓으시는 것입니다. 사람은요, 분노 터트려야 속이 시원한, 확 터트려야 속이 시원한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이 분노를 삭이시고 참을 수 있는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기도를 하게 되는 거죠. 오래 참는 성품이 되도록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도록 도우소서 이렇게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살아가거나 만나는 일들을 보게 되니까 자꾸 분노를 부추깁니다. 화나게 만들죠. 막 우라통 터지게 만든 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아요. 근데 성령께서는 이런 모든 그 악한 일과 억울한 일 가운데서도 참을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관리해 주십니다. 오래 참는 가운데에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와 능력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거죠. 아마 여러분 예배당에 나오실 때에도 참기 어려운 일들을 당하시면서 나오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또는 빈곤한 생활 때문에 말할 수 없는 어려운 짐을 지고 고생하는 분도 계실 겁니다. 남들이 오해하는 것 때문에 그냥 속상해서 상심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간하고 구설이라는 표현을 쓰지요. 억울한 말을 통해서 이런 사람들로 인해서 어쩜 가슴에 못이 박힌 사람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많은 사람 가운데서 그 고독을 느끼면서 외로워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럴수록 여러분들께서 더 오래 참고 견뎌내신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예배의 자리가 바로 그런 자리입니다. 오래 참고 견뎌내신 예수를 바라보는 것. 그래서 오래 참으신 예수를 생각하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끝까지 참으신 예수를 생각합시다. 끝까지 참으셨거든요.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오래 참으신, 끝까지 참으신 그 예수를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은혜를 누리게 되고 복을 받고 하나님의 도구 되어서 쓰임 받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덕목 가운데 오래 참음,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음, 나는 못하나 주께서는 하시고 나는 안 되나 성령이 감동하셔서 하게 하시고 주여 나로 하여금 성령에 붙잡힌 사람이 되게 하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오래 참음의 덕목을 가지고 살게 인도해 주옵소서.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들에게 은혜 베푸셔서 우리 성품, 우리 인격으로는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그리고 속상함과 괴로움 때문에 마음의 병을 얻고 살아가는데 주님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관리하시며 성령님 함께 하셔서 오래 참고 인내하는 마음을 품고 생각을 가지고 이것이 우리의 성품이 될 수 있도록 삶의 덕목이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하고 우리는 연약하나 주님 우리는 주님만 의지할 뿐입니다. 주님 주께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관리해 주시고 특별히 사람들에 대해서 오래 참음으로 그리스도인 됨을 증명해 보일 뿐 아니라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우리가 도구되어 쓰임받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옵소서. 보배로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